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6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을 주시어서 주님 앞에 받은 그 생명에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주시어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새 힘을 주신 주님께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 맺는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과 사랑과 겸손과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이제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지난주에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에 새로운 심령들을 많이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 교회에 주신 생명들 교회가 함께 이제 우리 시온의 교인들이 함께 주의 사랑으로 낮아지고 겸손하여서 함께 이제 주님 나라를 이룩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면서 주님의 앞에 영광 돌리며 주님이 언제 이제 오라 하시는지 그때까지 주님이 보시기에 이제 어여삐 보실 수 있는 그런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실 때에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이 귀한 능력의 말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제 마음은 활짝 열고 받아들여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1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930면에 있습니다. 930면, 931면, 잠언 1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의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마치고 잠언을 계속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잠언의 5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너그러운 사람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언 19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너그러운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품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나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에게 잘하거나 나하고 잘 맞는 사람에게는 인자함과 사랑으로 대하는 반면에 성격도 맞지 않고 또 자신과 무엇인가 잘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못되게 행동하기까지는 안 하더라도 인자와 사랑으로 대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표현합니다. 아버지로 표현된 부모의 마음은 자신의 자식들을 가리거나 차별하지 아니하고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모자란 듯한 자식도 또 능력이 있는 자식도 다 자기가 배 아파 난 아들이거나 마음으로 깊이 사랑하고 다짐하며 얻은 자식들이기에 골고루 사랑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성경의 예수님은 부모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탕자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못난 둘째 아들이든 열심히 부모를 섬겼던 큰 아들이든 가리지 않고 아버지는 자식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함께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부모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자식들에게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도 너그러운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그러운 사람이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너그러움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귀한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처벌할 권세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틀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너그러움의 모범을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너그러움을 닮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특히 이러한 너그러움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사람을 사귀고 관계를 맺어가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참된 인격과 진실된 마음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인격과 또한 진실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성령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바울은 우리가 주의 마음을 가져야 주의 마음을 알고 주를 가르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성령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렇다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너그러움으로 인도하는 성령님은 어떻게 받게 되는 것일까요? 사도행전 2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아멘. 성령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며 순종하며 기도할 때와 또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만 매일 잘 묵상하고 들어도 성령을 매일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43절로 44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그러므로 진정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 인격적이고 너그러운 관계와 교제를 맺기 원하신다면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역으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의 교제의 위기를 겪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너그러움도 닮아갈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과 매일 동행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너그러우심을 닮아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선포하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너그러움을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와 동행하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